제345회 임시회 개회를 맞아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비의 기간에도 복지시설 유문 등 민생 현장을 살피며 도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신 의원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설 명절도 잊은 채 도민의 편안하고 안전한 연휴를 위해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올 한 해도 출발하기가 무섭게 벌써 두 달이 다 되어갑니다. 새해 업무 보고와 제시한 역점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역점 사업 추진 사항을 수시로 점검하고 대안과 방향을 제시하여 도정과 교육행정을 잘 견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들께서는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등 도지사께서 절체절명의 위기를 갖고 추진하고 있는 저출생 극복 등의 역점 사업이 조기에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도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재해 및 재난 대비 업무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울진 산불과 태풍 힌남노, 2023년 경북 북부 지역의 집중호우로 인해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대형 재난을 반면교사 삼아 인프라 구축과 재난 대응 역량 강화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육청에서는 늘봄 학교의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한 인력 및 공간 확보, 교육 프로그램 개발 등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의원님과 공직자 여러분, 경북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의 중심으로 도약하기 위해 APEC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2025년 APEC 정상회의는 경상북도 내의 생산 유발 효과 9,720억, 부가가치 4,654억 원의 규모의 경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대규모 국제 행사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지난 2월 6일 2025년 APEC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특별위원회 위원들께서 서울시의회와 경기도의회를 방문하여 경상북도 유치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를 이끌어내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난 2월 15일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올해 첫 임시회를 경주에 유치하여 전국 시도의회 2025년 APEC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의 당위성을 적극 알리고 홍보하였습니다.
에펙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가 확정되는 그날까지 도의회에서도 유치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계획 발표 이후 의료계 동향이 우려스럽습니다. 집행부 관련 부서에서는 도민의 생명과 건강권 보호를 위해 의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경칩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 속에서도 봄을 꿈꾸는 꽃눈처럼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260만 도민 여러분이 희망 가득한 봄을 맞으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